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언가 나타납니다. 잘 보세요.
퓨처 바이킹.
자, 무언가 나타날 겁니다. 잘 보세요.
비둘기?
자, 오! 보여줘. 자, 아무 구멍이 없는 스카프입니다.
구멍이 예.
자, 동전이 이제 이 스카프를 탈출할 겁니다. 잘 보세요.
나도 마술 보고 싶다.
여기 동전이 있지요. 스카프로 꽁꽁꽁꽁꽁꽁 싸맸습니다.
뭐가 나와요?
오! 잘 보세요. 우와! 자, 이제 이 동전을 다시 처음처럼 사라지게 하겠습니다. 호, 호해보세요.
우유포. 오, 떡.
잠깐 준비하겠습니다.
마술에서 보조가 중요해요. 보조가.
자, 이 색연필이 이제 공중에 뜨는 마술입니다. 잘 보세요. 자, 하나, 둘, 셋! 우와! 자, 근데 여러분 속으셨어요. 잘 보세요. 자, 손 잡아요. 자, 이번에는 진짜로 손을 안 잡았습니다. 안 잡았는데 이제 뜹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상입니다.
야, 너, 너무, 너무 가까이서 보지 마.